이거 뭐냐?
망치는 4살, 이모는 30살.
자, 망치씨, 우리 이제 생일 파티 할 거예요. 아시겠죠?
하나, 둘, 셋, 넷.
얘들아, 손 붙여줘. 망치 후할 준비해. 알겠지? <laughs> 귀여워.
망치 어리둥절. 위험해, 위험해. 가까이 오지 마.
기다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지니 망치. 생일 축하합니다.
오, 망치 물어! 와!
<laughs>
망치야! 생일 축하해! 지니도 축하해!
지니도 생일 축하해.
자, 가만히 있으세요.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, 어떻게. 아. 아이고, 맛있죠? 아이고, 맛있죠? 망치 천천히 먹어. 귀여워. 급해. 입맛이 딱 맞나 봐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